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오. 제목 육백육십육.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팔 절. 지혜가 필요한 일. 짐승의 수에 대한 요한의 진술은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마지막 때에 등장할 적그리스도의 참 성격과 신원을 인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라는 진술로 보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나누어 주신 지혜를 통해서만 짐승, 짐승의 우상, 짐승의 이름의 수를 이긴 자로 설 수 있을 것입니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수 육백육십육은 사람의 수입니다. 그러므로 그 수는 어떤 모양이든지 사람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 숫자는 바벨론의 전형적인 수입니다. 육은 칠로 상징된 하나님의 이상에 이르지 못함을 상징합니다. 세계의 육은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신성의 삼중연합과 대조되는 사탄적 삼위가 배후로 있는 정치 세력을 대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육백육십육이라는 수가 하나님의 완전한 이름을 모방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합니다. 역사적으로 육백육십육이 네로, 칼리굴라 같은 로마의 황제들, 모하멧이나 나폴레옹 혹은 히틀러를 지칭한다는 주장이 있어 왔습니다. 어떤 이들은 로마 교황의 삼중관에 새겨져 있다고 주장하는 비카리우스 필리이 데이를 가리킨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짐승의 이름과 수는 종말론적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는 세상을 부추겨 짐승의 우상을 만들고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땅의 짐승의 마지막 활동 중에서 육백육십육의 뜻을 알아내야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육백육십육이라는 수는 첫째 짐승의 죽게 된 상처가 나은 후의 맥락 가운데서 그 정체를 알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서 언급된 역사적 인물이나 사물보다는 짐승의 표를 강요하는 종말론 상황 속에서 그 실체를 파악하는 것이 지혜로울 것으로 보입니다. 지혜를 구하며 인간은 창조의 제육 일에 영광의 극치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주일은 육이라는 숫자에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칠이라는 숫자에 나타납니다. 제칠 일은 창조주일의 절정인데 이날에 창조주께서 창조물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충만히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날은 창조 이후로 계속해서 경배의 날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육은 인간 스스로가 세속의 영역에서 벗어나 그들을 존재케 하신 그분께 영광을 돌리며 경배하는 때인 칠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육육육은 인간이 창조주와 구속주이신 분에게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칠로 향하기를 완전히 거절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육육육은 창조물이 하나님 없이도 창조의 충만함을 누릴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의 짐승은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주권을 행사하는 인간을 대표합니다. 즉, 하나님의 형상을 따르기보다는 짐승의 우상을 따르는 인간을 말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숫자 육백육십육은 최고의 불완전에 대한 상징으로 사탄 자신의 인간적 모습의 현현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불완전은 이 땅에서는 매매 통제권을 갖고 사람들의 목숨줄을 잡고 흔드는 독재적 폭력성을 휘두를지라도 주님의 진노와 심판에는 무력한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기도, 마지막 때에 관련된 진리를 올바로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아멘.